자, A가 갑자기, 문제가 좀 그렇잖아. 이상하잖아. A라고 했는데 A가 절대로 3루트 5는 아니래. 아, 이런 거 있잖아. 막 그냥 뭐 A가 1보다 크다, A가 양수다, 뭐 A가 1보다 작다. 이 정도 나오면 뭔가 범위로 나오면 그래, 특정 범위로 내야 뭔가 의미가 있나 봄. 이런 정도로 생각하는데 굳이 특정 한 값 하나만 아니라는 거야, 절대. <laughs> 그럼 뭐냐면 3루트 5에 뭔가 엄청난 이벤트가 일어났을 것 같지 않니? 이 문제는 이제 끝까지 다 이해했을 때 A가 3루트 5가 아니다라는 조건을 왜 줬는지를 이해하면은 여러분 완전히 이해한 거예요. 이거랑 상수 A와 최고차항계수가 음수인 이차함수 fx에 대하여 해놓고 gx가 x 3승 그 다음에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15x 플러스 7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 fx 있어요. X가 0 이하고 x가 0보다 크다예요. 이렇게 있는 gx에 대해서 조건 가, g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대. 일단 이렇게 나오면요. 아니 x는 0에서만 미분 가능하면 되잖아. 그러면 0 넣고 0 넣고 같다 해서 f0은 7, 미분해서 0 넣고 미분해서 0 넣고 같다 하면 f'0은 15 인데 그냥 노골적으로 말하면 이 식에서 이 식을 뺐을 때 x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돼서 이게 fx가 그냥 사실상 1차항하고 상수항이 윗줄하고 똑같은 거야. 2차항만 다른 거야. 그리고 문제에서 최고차항계수 음수인 2차 함수라 했기 때문에 b가 음수예요. 요 정도까지 쓰면은 미분 가능하다는 끝입니다.